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디모데후서 2장 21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